안녕하십니까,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G클래스입니다. 주행거리가 45,000km대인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이 적용되었습니다. 연유장치입니다. LED daylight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V형 6기통 엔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앞좌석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5,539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Differential lock입니다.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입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